나중에 똑똑똑 하면은 그때 불 붙이자.
내가 어, 붙이고 열까? 붙이고 열자. 아, 내가 열고 언니가 들고 있으면 되지.
내가 붙이고 있을게. 어.
미강이의 생일 파티. 생일 파티. 귀엽다.
귀여운 토끼 라이터 더보입니다.
오.
그 라이터 처음 켜봐요.
소리 지린다.
아, 이렇게 자주 쓰게 될 줄 몰랐는데.
아껴 쓰는 거였어?
<laughs> 나 이걸 한 다섯 번 열었음 지금.
여기 와서 제일 많이 열었네.
어, 여기 와서 한 세 번 열고 처음 집에서 한 두 번 정도 처음 켜봐가지고 두 번 열어보고.
미강이 화이팅.
미강아 생일 축하해.
미강아 생일 축하해.
생일 축하해.
생일 축하해.
사랑해. 사랑해. 미강티비 화이팅.
화이팅. 이거 유튜브에 올리는 거 아니야?
아, 지금 나 너무 부끄러워.
우리 가려 모자이크 해가지고.
어. 근데 이, 이렇게 이렇게 대문짝만하게 나오면 모자이크를 바라면 어떡해?
근데 이 방이 미쳤네. 헉, 뭐야 어떡해?
받아 받아. 미강아 이거 꼭 미강티비에 올려줘. 미강이 생일 파티 비하인드.
미강이 생일 파티 비하인드.
타다. 이거 케이크 자랑해주자.
맞다 맞다. 사왔어요.
이렇게 봐야 돼. 이십일이구나. 보이니?
어, 보여.
알아서 잘 보도록.
약간 좀 가, 아, 이렇게 하면 돌려져서 그런가?
이 받침. <laughs>
아, 불쌍해.
어떡해, 케이크가 판이 없는 걸.
인생은 그런 거야.
뭐 아니면 도. 그런 거야. 자, 생일 당사자는 말이 없지.
그래 그래.
받는 거에 중요한 거야.
그래 그래.
미강인 우리 같은 친구를 둔 걸 감사하도록.
그래 그래. 꿈에도 모를 거임. 잠만 좀 기다리라고. 아니 열까? 열까?
응.
아니 삼 층 시작.
생일 축하합니다. 생일 축하합니다. 사랑하는 재미가 생일 축하합니다. 소원 빌어, 소원, 소원, 소원.
소원, 소원, 소원.
저 빨리 소감 얘기하세요.
소감 얘기하세요. 소감 얘기하세요.
와.
자, 빨리 들고 얘기하세요.
빨리 얘기하세요.
와. 너무 감사합니다. 역시 너네가 최고야.
미강티비 화이팅!
화이팅!